예, 반갑습니다. 음, 음. 오늘 하루 예, 조금 좀 많이 힘든 시장이라고 예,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요. 예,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예, 어, 예, 눌리면은 예, 아, 이걸로 봐야 돼. 눌리면은 예, 오늘 양봉으로 예, 나오지 않겠나 예, 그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오늘은 예, 그렇게 일단은 잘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음, 예, 오늘은 어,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예, 반도체 관련된 종목을 예, 조금 어, 어, 좀 압축을 좀 하려고 예, 그래서 조금 정리를 몇 개를 좀 했는데요. 아, 몇 개가 아니구나. 예. 현재 제가 갖고 있는 반도체 섹터 중에는 예, 삼성전기, 예, 그리고 예, 유니테스트, 그리고 예, 코리아, 예, 코리아써키트 이렇게 지금 예, 세 종목을 지금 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이제 삼성전기를 예, 음, 예, 일단 오늘 정리를 다 했습니다. 예, 요때 어, 지난주에 이렇게 지금 고가의 혼조를 계속 보이고 있었는데요. 예, 그리고요 금요일날 대음봉이 나와서 정리를 할까 말까 뭐 그러다가 예, 이십육 일 차로 예, 오늘 들어오고 예, 그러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예, 준비 구성은 일단 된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내일부터는 이제 이렇게 양봉으로 붙어서 예, 나가주면 예, 좋은데 지금 포트가 지금 너무 분산이 된 것 같아 가지고 예, 삼성전기가 차트가 나빠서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직전 파동에서 예, 가격 목표치 그리고 예, 파동 네, 시간이 예, 절묘하게 예, 떨어지는 그러한 예, 예, 이날이 시월 이십오일이었죠. 예, 그리고 나서 예, 그 다음날부터 네, 예, 매수를 계속 예, 해가지고 계속 들고 오던 종목인데 에, 일단 삼성전기가 조금 무거운 그러한 예, 느낌이 많이 듭니다. 탄력이 좀 많이 좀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삼성전기는 예, 예, 뭐 매도할 지금 이유는 없고요. 예, 내일부터 예, 준비 구성을 하고 예, 양봉으로 붙어서 이렇게 나가주면 아주 좋은 모습으로 지금 갈 것으로 보이고요. 그 지금 예, 코리아써키트하고 유니테스트, 이게 DDR5 쪽으로 조금 어, 비중을 조금씩 더 늘려가는 것이 더 어떨까 싶어서, 예, 그래서 삼성전기를 일단 예, 오늘 좀 정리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코리아써키트 같은 경우는 예, 최저점으로부터 지금 사십이 영역인 사십일 영역에서 지금 일단 예, 고점을 만들고, 요 지금 조정받고 그 다음에 눌림을 받고 예, 대양봉으로 그죠? 크게 기둥을 세우고 지금 그 안에서 지금 이러 지금 모양을 지금 좀 이렇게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어, 여기서 어, 사실 이제 추가적으로 예, 조정이 온다 그러면은 예, 추가적으로 더 매수를 할 생각으로 지금 예, 삼성전기를 조금 비중을 예, 많이 <clears throat> 매도를 하고 코리아써키트를 지금 더 예, 매수를 하려고 지금 대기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십육 일 이날로 이제 이십육 일이고요. 후영스핀이 지금 여기 있으니까 그러면 내일부터 예, 기준선이 조금씩 예, 올라올 겁니다. 한 이틀 정도 올라오고 그다음 다시 좀 횡보를 좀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눌림을 주면 예, 추가적으로 더 매수를 예, 하려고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음, 지금 사십이 일 차고요. 여기서부터 지금 삼십삼 일 차, 그리고 여기서부터 예, 오십이 일 차, 여기서부터 지금 보면은 여기는 일절 안 되고 여기는 반기 예, 영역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은 예, 어, 전원선과 기준선 요 사이가 지금 많이 벌어져 있죠. 예, 이격이 지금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곧 이 이격이 좀 좁혀져야지만이 예, 뭔가 한번 또, 어, 시세에 좀, 어, 분출이 좀 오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지금 예, 종목을 좀 압축을 하려고 예, 삼성전기는 일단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유니테스트는 예, 뭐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이 이제 직전 요 예, 돌파형 B가 나온 이 자리로부터 지금 사십이 일 차로 지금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십육 일, 예, 내일 화요일, 수요일, 예, 수요일부터 예, 기준선이 돌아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예, 빠르게 조금 기준선 위로 지금 올라와 어, 와주는 이 기준선 위로 예, 올라와주는 모습이 예, 조금 나와주면 예, 조금 좋은 흐름을 갈 수 있고요. 안 그러면은 예, 조금 더 예, 눌림이 예, 더 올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DDR5 이쪽 섹터를 조금 더 예, 어, 좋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수급으로도 지금 유니테스트 같은 경우도 지금 오늘 좀 많이 들어왔고요. 예, 코리아써키트는 오늘 이제 외국인들은 최근에 많이 사다가 오늘 좀 팔았지만은 예, 기관, 예, 투신, 예, 연기금 쪽에서 좀 매집이 좀 계속 들어오는 중이고요. 그래서 일단 뭐 삼성전기를 제가 뭐, 어, 나빠서 파는 건 아니고요. 예, 종목을 좀 더 압축을 하고 싶어서 지금, 어, 좀 종목이 좀 너무 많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예, 그래서 일단 삼성전기는 예, 오늘 일단 정리를 했습니다. 예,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예, 탄력이 좀 둔화가 돼가지고 조금 무겁죠. 아무래도 지수 관련 예, 대형주다 보니까 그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예, 오늘이 바로 예, 직전 저점으로부터 이십육 일 차였습니다. 그래서 예, 내일부터 양봉으로 붙어서 나가주는 모습이 나와주면 예, 아주 좀 좋을 것으로 음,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 수급은 외국인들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계속 팔다가 그죠? 예, 오늘 좀 많이 좀 들어온 모습이고, 기관들은 뭐 매도도 있지만은 예, 꾸준히 매수 쪽으로 들어오는 예, 그런 종목이고, 제가 볼 때는 삼성전기는 예, 올해보다는 예, 내년이 더, 어, 좀 좋은 모습으로 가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종목을 예, DDR5 쪽으로 좀 압축을 예, 하고자 그렇게 지금 삼성전기는 일단 예, 정리를 오늘 좀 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지금 관심으로 보고 있는 것들은 이제 한미반도체, 예, DB하이텍, 예, SK하이닉스, 예, 이런 종목군들은 예, 조정이 온다 그러면은 예, 계속 무난히 예, 담아가도 예, 좋다고 계속 지금 보고 있는 그러한 섹터 중에, 아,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긴선이 계속 예, 이틀 정도 올라오고 그 다음에 좀 쉬었다가 계속 좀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긴선에 예, 올라온 것에 동조하면서 예, 올라가는지, 그 다음에 예, DB하이텍은 뭐 SK하이닉스랑 뭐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한미반도체가 지금 예, 조금 깊게 지금 눌렸는데요. 예. 예, 구름 상단까지 지금 내려온 것은 예, 조금 좀 아쉬운 부분이지만은 예, 그래도 예, 여전히 좀 좋은 예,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이상 어, 간략하게 예, 반도체 예, 종목을 한번 예, 제 포트에 있는 일단 삼성전기, 예, 코리아써키트, 예, 유니테스트 요 세 종목 중에 예, 포트를 조금 압축하고자 예, 유니테스트와 고려서키트, 코리아써키트 예, DDR5 쪽으로 조금 압축을 하기 위해서 예, 삼성전기를 예, 오늘 예, 정리를 했다는 걸 예, 말씀드리고 싶어서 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